아이고. 너도 다시 가자.
감사합니다. 조금만 앉아 계세요.
네. 일로 와, 어때? 기다리자. 음.
이 건강에 있어서 제일 무서운 게 안 보이는 게 제일 무서운 거잖아요. 어, 이 친구가 트렌드를 뭐 놓칠지언정 절대로 건강을 놓치면 안 된다는 생각에 건강검진을 받으러 오게 되었습니다.
종합검진 받을 나이가 됐지. 오늘 아무 일 없어야 될 텐데. 동물병원 왔는데 안 쫄고 잘 있네. 응? 아유, 어때? 근데 또 꽤 씩씩한데? 또 원래 동물병원 오면은 좀 꼬리가 말리는데. 이야, 긴장하지 마. 요즘에 병원을 자주 와서 그런가. 아, 오늘 제발 좋은 결과 있어야 될 텐데.
치와와 강아지는 이희고요. 오뜨 데려오기 전에 누나가 먼저 분양을 받았던 그런 강아지고요. 되게 오랜 시간 동안 함께 지내기도 했었고, 어, 그래서 저희들에게는 가족과도 마찬가지인 강아지입니다. 오뜨한테는 뭐 배다른 누나 <laughs> 그럴까요? 예. 원래는 좀 까칠하고 오뜨한테도 좀 약간 날카로운 부분이 있어요. 츤데레 스타일이라고나 할까요? 오뜨보다 더 이제 노령견이기도 하고 우리 가족들과 최대한 오랜 시간 동안 또 행복하게 살고자 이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러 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떨라?
앉으실게요.
아니, 잘 오네.
네, 일단은 오늘 검사할 것은 이제 혈압부터 시작을 해서 혈액 검사, 그 엑스레이, 초음파, 소변 검사까지 진행을 할 거고요.
네.
이희, 예, 지금 좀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네. 네. 이제 이희가 좀 문제거든요. 요즘에 좀 병원도 많이 네, 네, 했었는데 이가 아무래도 오뜨보다 나이고 있다 보니까
아, 많이 왔다 갔다 해요. 다리 수술을 총 몇 번 정도 했죠? 다리 수술을 총 몇 번 정도 했죠?
한 이 회, 이 회 정도.
강아지들이 이제 슬개골 탈구라는 그런 고질병이 많아, 많아가지고 병원에서 이거는 수술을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소견을 듣고 수술을 한 이 회 정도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근데 그 뒤로 이가 이제 한쪽 다리를 약간 절뚝거리는 경, 경우가 있어서
아니, 밑에서 좀 걷는 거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보행 평가를 좀 할 건데요.
네.
이히 같은 경우는 통증을 혹시라도 조금 느끼고 있는지 이런 걸 확인해 볼 수 있게 우리가
네. 아, 근데 이가 잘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
조금만 하니까 보행은 또 자,
이기야, 일로 와봐. 어, 잘 걷네.
오, 잘한다.
잘 걷네. 간식, 일로 와, 계속 와.
네.
일로 와. 일로 와. 절로 가면 안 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빠르다, 빠르다. 옷도보다 빠르다. 일로 와. 간식 하나 먹을까? 일로 와. 간식 하나 먹을까? 일로 와. 아이고, 아이고. 조금만 더. 일로 와. 계속 와. 그렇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누가 봐도 육안으로 봐도 문제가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어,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아, 좀 잘 고치고 해답을 줄 수 있을까 그런 생각, 그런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좀만 더 화이팅, 화이팅! 히히! 가자. 가자, 가자. 일로 와.
고생하셨습니다. 됐고요. 네. 어, 근데 육안적으로 봤을 때도 네. 지금 상당히 우리 아이가 양측 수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왼쪽이 좀 훨씬 더 불편해한 것 같아요.
네.
평가를 좀 하고 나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알았어. 걔들도 아는 것 같아요. 아, 이 사람들이 날 낫게 해주려고 하는구나. 너무 무섭고 이 순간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지만.